여러분, 안녕하세요. 숨막히는 S랭크 헌터들의 엘리트 대결을 볼 준비 되셨나요? 하지만 만약 이 워밍업이 훨씬 더 끔찍한 무언가의 서막에 불과하다면 어떨까요? 이 공포를 공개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앞으로 올라올 영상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링 위에서 진우는 움직이지 않는 마스터갓을 지켜보며 드문 S랭크 대결에 대한 호기심을 느꼈습니다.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마는 몸집이 3배로 커졌고 빅은 측면 공격수를 쫓았으며 마와 타나카는 거친 공격을 주고받았습니다. 림은 빠른 상대와 맞서 싸우다가 정확한 발차기를 맞았습니다. 림은 투사체로 반격해 거의 타나카를 맞힐 뻔했다. 타나카는 호시노에게 림을 쓰러뜨리라 했다. 최씨는 군이에게 바닥이 보강됐냐고 물었고 군이는 그렇다며 전투자들 힘으로 파괴가 일어난다고 했다. 빅은 쿠마모토를 쫓으며 일본 S랭크와 싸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실감했다. 괴물 형태로 변신한 그는 맹렬하게 공격했지만 쿠마모토는 근접 전투를 하지 않는 타입이라 항상 공격을 피했습니다. 빅은 갓을 바라보며 이 싸움이 개미들에게 주어진 시험이라고 해석했고 더욱 변신하면서 영광스럽게 느꼈습니다. 빅의 압도적인 속도는 쿠마모토를 가차없이 몰아붙였습니다. A랭크인 박씨는 쿠마모토에게 승산이 없다고 결론지었습니다. 한편 타나카와 호시노는 각자 결투를 마무리했습니다. 빅이 싸움을 압도적으로 이끌었지만 쿠마모토는 계속 회피했습니다. 승자들은 쿠마모토를 보호하기 위해 힘을 합쳐 연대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차리는 빅을 도우려다 쿠마모토의 기습을 받았고 반격으로 그를 피 흘리게 했으며 그 과정에서 쿠마모토의 붉은 눈이 드러났습니다. 쿠마모토의 지인들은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추측했습니다. 난카와가 철수를 제안했지만 고우는 반대했습니다. 쿠마모토는 차리를 잔혹하게 공격했고 바닥을 산산조각 내며 연기로 그녀를 기습했습니다. 진우가 개입해 위험한 싸움을 끝냈습니다. 쿠마모토는 진우를 공격했지만 쉽게 제압당했습니다. 감탄한 고트는 진우가 정말 마법사인지 궁금해했습니다. 쿠마모토가 제압된 상태에서 진우는 차리에게 패배를 인정하는지 물었고 차리는 받아들였습니다. 빅은 진우의 두 동료를 이기지 못한 것을 아쉬워했습니다. 난카와는 고트가 결투를 원한다고 밝혔고 진우는 마침 악마성에서 얻은 힘을 시험해볼 기회라 생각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진우의 미소에 짜증이 난 고트는 전력을 다해 싸우겠다고 동의했습니다. TV 뉴스에서는 제주에서 곧 네 번째 침공이 일어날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주인은 헌터로서 방심하지 말라는 경고를 받고 방어를 조직하기 위해 전화를 돌렸습니다. 훈련 중에 임과 많은 진우와 고트의 대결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차리는 확신이 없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차리가 진우를 던전에서 본 적이 있음에도 빅은 그녀가 강한 사람들 사이에서 불편함을 느끼는지 물었고 차리는 전투에서는 망설이면 안 된다며 자신만만한 이들에게 싸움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걸 보여줘야 할지도 모른다고 맞받아쳤습니다. 빅은 진우처럼 힘이 알려지지 않은 마법사를 두고 차리가 불안해하는 마음을 이해하며 동의했습니다. 진우는 준비가 되었다고 선언했습니다. 고트는 망설임 없이 주먹을 날렸지만 진우는 비꼬는 한마디와 함께 공격을 피했습니다. 고트는 진우의 기운을 느끼고 그가 단순한 마법사가 아닐지 의심하며 전력으로 빠르게 공격했다. 진우는 고트가 자신보다 우위임을 인정했지만 계속 피했다. 진우의 미소가 고트를 자극했고 고트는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림은 싸움을 못 받고 많은 진우의 회피 실력에 감탄했으며 차리는 진우가 고트를 시험하는 걸 눈치챘습니다. 진우의 침착한 태도에 불편함을 느낀 고트는 전술을 바꿔 주먹에 불을 붙이고 더욱 빠르게 공격했습니다. 진우는 얕은 상처를 입었고 이어진 강력한 일격에 차리는 놀랐습니다. 하지만 진우는 그 공격을 막아내며 고트 손가락에 도발적인 말을 했습니다. 고트는 손목이 잡혔다면 결투가 끝났을 거라 맞받아쳤습니다. 멈추고 싶지 않았던 두 사람은 뒤로 물러나 마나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부하들은 고트가 몰입한 모습을 보고 빅은 그의 목숨을 걱정했습니다. 절정의 순간 고트와 진우의 강력한 마나 충돌에 빅과 차리는 진우를, 일본 측은 고트를 붙잡아 재앙을 막으려 했습니다. 빅은 난카와에게 싸움을 끝내라고 명령했습니다. 많은 진우의 상처를 두고 농담을 했고 진우는 그에 대해 위험성, 다른 이들의 능력 파악, 그리고 그림자 군단의 침투에 대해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일본 길드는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군인은 고트에게 다음 임무에 참여할 헌터들에 대한 정보를 약속했습니다. 진우는 아무렇지 않게 군이에게 제주도에 대해 물었습니다. 고트는 루지에게 전화를 걸어 진우를 막 각성한 S급의 엄청나게 강력한 헌터라고 설명했습니다. 루지와 고는 진우가 명단에 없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사림은 최에게 진우가 없다고 알리며 이유가 있냐고 물었습니다. 최는 이 문제를 논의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빅병원 부재 눈치챘습니다. 첼시는 A급 헌터가 15명이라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밤이 되자 진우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와 여동생이 그를 맞이했고 진우는 어머니가 4년간 혼수 상태였다 깨어나 곁에 있어야 한다며 제주도에 안 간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제주도 섬에서는 개미 여왕이 먹잇감이 부족하고 동족끼리 잡아먹는 상황을 한탄하고 있었습니다. 밖으로 나가려면 더 강한 자손이 필요했습니다. 알 하나가 깨졌습니다. 팔과 다리가 긴 인간형 생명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여왕은 그 존재를 격려했습니다. 그 존재는 이상한 비명을 질러 마나를 퍼뜨렸습니다. 다음날 TV에서는 날개가 달린 개미들이 빠르게 진화해 이제는 인간형에 가까워졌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병원은 아이들이 S급 헌터를 흉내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카페에서 레오는 방위군 이랭크라니를 설득하려 했습니다. 도시는 헌터들을 소집하고 있었습니다. 주인은 성철과 부딪혔습니다. 군인은 제주에서 토벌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이 트자 배들이 다가왔습니다. 한 기병이 박씨에게 준비됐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전투가 말해줄 거라며 비상 상황임을 확인했습니다. 하마 길드는 헬리콥터로 와 곧 작별했다. 민사는 언론의 관심을 끌고 림은 안전을 요구했다. 불안감이 커졌다. 진추는 군이에게 부대가 준비됐다고 알렸습니다. 군이는 자원자들 모임에 기뻐하며 새 합류를 축하했어요. 빅은 놀라서 병훈을 껴안았습니다. 일본 팀은 4개의 전략적 그룹으로 나뉘어 전투지역으로 이동했으며 그곳에서 촬영 기자들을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이번이 제주에서의 마지막 S급 레이드이길 바랐고 그렇지 않으면 나라가 위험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빅은 동의하며 영웅을 상상했습니다. 진추는 공격대 준비 완료 확인. 군임은 네 번째 레이드 시작 알림. 고트는 네 교란 부대의 마나 방출을 명령해 빅에 인상 남겼습니다.
개미떼가 몰려나왔습니다. 최 씨는 비행기에서 개미들을 폭파시켰지만 끊임없이 몰려드는 개미들 때문에 더욱 힘을 쏟아야 했습니다. 위협을 제거한 후 그는 착륙에 대해 물었습니다. 지상에서 빅은 일본인들이 1시간 동안 개미들을 유인할 것이며 그 시간 동안 한국인들이 여왕을 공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작전실에서 루지는 여왕의 긴급 호출을 방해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팔라타다는 구마모토가 마비되었다고 경고했습니다. 시미즈는 개미들을 제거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한 동료가 다나카의 행방을 물었고 다나카는 신나게 개미를 짓밟으며 나타났습니다. 한 일본인은 얼음의 달인 미스터 최와 맞설 수 있을지 물었고 미스터 최는 둥지를 봉인한 뒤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미로 같은 터널들이 일행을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미스터 최는 불덩이를 소환해 가장 깊은 곳으로 가는 길을 밝혔습니다. 진우는 훈련을 하면서 S급 헌터들이 자신 없이도 개미들을 처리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리는 여왕이 도망쳤을 가능성을 추측했지만 빅은 도망은 선택지가 아니라고 상기시켰다. 최 씨는 일행을 알이 가득한 방에 모았고 여왕이 가까이에 있음을 느꼈다. 거대한 알을 발견하고 이미 무언가가 부화했다는 사실을 깨닫자 두려움이 엄습했다. 한편 타나카는 어깨를 다쳐 시미즈에게 치료를 부탁했지만 시미즈는 그를 놀렸다. 갑자기 개미왕이 잔혹하게 나타나 시미즈의 목을 베어버렸고 모두를 공포에 몰아넣었습니다. 타나카와 그의 동료는 그 압도적인 존재감을 느끼고 방어태세를 갖췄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식간에 희망이 무너지는 순수한 공포의 장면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엘리트를 위한 준비 운동처럼 보였던 상황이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위협의 등장으로 진짜 악몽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을 긴장하게 만들고 충격을 줬다면 앞으로도 놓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이미 알고 계시죠? 좋아요와 구독이 저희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충격적이고 예상치 못한 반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의 이론은 무엇인가요? 의견을 듣고 싶어요.